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올뉴 쏘렌토 엠큐포라고 그러죠. 어, 최신형 쏘렌토입니다. 친구 차예요. 엔진오일을 좀 갈아달라고 해가지고 엔진오일을 갈게 됐습니다. 작업 내용에 별다른 품질 차이는 없겠지만 새 차인데 지금 몇 킬로 탔지? 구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를 조질 수도 있어가지고 조금 사실 많이 걱정스럽고요. 엠큐포 이 이전의 모델은요, 엔진오일을 교체를 하려면 그 하부 커버 있잖아요. 범퍼 밑에 있는 그 하부 커버를 드러냈어야 됐어요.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. 그 볼트가 뭐 이십 몇 개인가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개선이 돼가지고 드레인 볼트만 이제 풀 수 있는 만큼의 그 커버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볼트 두 개랑 클립 두 개만 푸시면 엔진오일을 바로 교환할 수 있어요. 리프트나 자키 없이 이것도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 차예요.
인사를 구십 도로 해야지. 다시 드려. <laughs> 이게 죄송합니다. 이, 이 아가 이 높으신 분들을 처음 뵈가 이 긴장했나 봅니다. <laughs>
얼마 주고 샀다고? 삼천팔백칠십? 삼천팔백칠십?
잠깐만.
사천이니까 임팔라 세대 값인 것 같은데요. 차 리뷰는 엔진오일 갈고 저랑 또 친구랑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고고싱. 오!
오!
와!
어떻게 여기서 죽어있어?
앞쪽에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짜잔, 여기 보이죠? 여기 이 친구입니다. 이 친구. 이거를 일단 탈거를 할게요. 차에 타지 마라, 나 깔려 죽는다. <laughs> 됐나? 나와야지. 아하하, 됐다.
앞쪽 거는 이 검은색인데 길이가 좀 짧아요. 아, 짧아요, 짧아요. 이것만 잘 구분하시고 리무버 넣어가지고 그냥 제끼면 얘는 잘 빠지는데 이런 게 세 개가 있습니다. 뭐 고정되어 있는 클립이 있긴 한데 이런 거는 그냥 볼트만 푸시고 제끼면 그냥 빠지니까요. 좀 안쪽에 얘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자키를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될 것 같아요. 오, 천으로 오일팬을 감싸놨네. 그리고 이 앞쪽에 보면 여기 오일 필터. 그럼 드레인 볼트는 어디 있지? 아! 여기서 들어가 보면 여기 뭐 양쪽에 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죠? 네, 얘가 드레인 볼트입니다. 네, 까만 거. 돌아가야지. 이렇게 해야 되네.
이렇게 푸는 거냐?
어.
어, 맞는데 그러면.
됐다, 됐다. 안 다쳤어?
어.
오, 돌아갔다.
맞지?
이게 진짜 한 번만 풀면 손으로 이렇게 돌아간다?
어. 길어서 그래.
돌려. 아. 아. 엔진오일 드레인 할 때는요, 오일 주입구 커버를 열어주시면 압력 차이가 안 나서, 맞나? 무튼 네, 과학적 원리는 잘 모르겠고 탭을 열어주셔야 드레인이 더 많이 된다고 그래요. 제가 예전에 그랜저 엔진오일 갈았던 거 기억나시죠? 필터가 여기 엔진 위쪽에 있어가지고 분리가 쉬웠는데 얘는 이렇게 밑에서 위로 들어가야 돼요. 탁 빼내버리면 오일이 왕창 쏟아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드레인 볼트가 또 있습니다. 오일 필터, 드레인 볼트, 필터 컵에도 와셔가 있거든요. 실리콘으로 된. 또 드레인 볼트 와셔도 여기 들어있습니다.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. 따로 구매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대신 가격은 비싸겠죠? 팔 밀리미터 육각 볼트예요. 아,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. <laughs> 아. 제발 이십 밀리미터. 아니야. 어, 이십사 밀리미터도 안 들어가네. 이십육도 안 들어가고. 아, 딱 그거네. 이십칠이네. 오일 필터 컵은 이십칠 밀리미터.
장갑 다 찢었어. 버리자. Hi. 이걸 어떻게 빼내야 될 것 같은데.
그냥 꼽은 것 같은데?
어. 그렇지. <laughs> 뾰족 튀어나온 부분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쏙 나오거든요. 이 돌출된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끔 틈에만 그냥 넣어 맞춰서 넣으면 되네요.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이제 밀착이 돼가지고 오일이 누유가 안 되겠죠? 네, 들어갔습니다. 오일 필터 위에다가 장착하고 오 뉴턴미터로 지금 조여줄게요. 이거 토크렌치거든요. 딱 더 조이면 아마 이게 뿔러질 것 같아요. 삼십 뉴턴미터로 조여줄게요. 어우, <laughs> 누가 차에 앉았어? 누가 차에 앉았어?
Sorry sorry sorry.
<laughs> 차에 타지 마라, 나 딸려 죽는다. <laughs> 나 방금 압사하는 중. 하고 카바 장착합니다.
너 또 혼난다. 반일 선생님한테 혼난다 또. 단어부터 고치시죠. 언제적 일본어 산재입니까? 미마생.
이제 오일 주입하고 leveling하고 에어필터 갈고 에어컨 필터 갈고 점 이 디젤 기준입니다. 육 리터 사시면 돼요. 제가 신차를 안 사는 이유가 절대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신차를 사면은 부품 조달이 안 돼요. 현대모비스 부품점에 갔더니 어, 에어클리너랑 에어컨 필터가 재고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설 전에 제가 갔었는데 엔진 오일이랑 오일 필터만 순정으로 사오고요. 에어컨 필터랑 에어클리너는 인터넷으로 사제를 주문을 했어요. 엔진 오일 육 리터랑 오일 필터랑 해서 사만 사천 원 나왔고요. 클리너랑 에어컨 필터 만 오천 원 정도 나왔거든요. 택배비 포함해서. 그러면 대략 음...
천구백칠십이 년.
에어클리너랑 에어컨 필터 순정으로 사면 좀 더 가격이 올라갈 거예요. 만 원 정도. 육만 원이라고 치고 친구가 오토큐에서 모두 이제 순정으로 교환을 했을 경우에는 십사만 원 정도 나왔다고 그랬어요. 육만 원에서 십사만 원 빼면 팔만 원 정도가 남죠. 그럼 치킨 몇 마리입니까 이거? 가격 차이는 이 정도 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자율적으로 정비소를 가시든 셀프로 정비를 해서 치킨을 사 드시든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엔진오일 한 번도 네가 직접 갈아본 적 없지? 처음 하는 사람도 이렇게 할 수 있는지 내가 그래서 일부러 너한테 지금 시키는 거라니까.
어.
근데 너가 지금 여기서 망해버리면 내가 좀 그렇겠지?
더 들어갔어요.
사백 밀리리터 더 들어갔어?
응.
그러면 오 점 사 리터 들어갔구나.
응.
그럼 이제 leveling 한번 해봐라. 하는 방법은 알지?
이거 어디 있었어?
<laughs> 차주예요, 차주. 오일캡만 닫고 시동 걸어봐. 맞네, 딱 정확히 들어갔네 이제.
어, 딱 정확히
어, 됐다. 에어클리너 여기 있거든요. 어, 요즘 신형차들은 되게 신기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저도 한 번도 교체해 본 적이 없어요. 뭐 어찌 하면 된다고? 이거 열면 돼?
어.
요, 아, 밑으로 이렇게 누-, 아, 야, 이거 기가 막힌다.
밑으로 이렇게 돌려. 어.
얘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제끼면 이 필터가 이렇게 나온다고. 야,
Oh my God! Wow! Oh my God! 야! 개짓는 소리를 안 나게 하라!
얘는 순정이라 고정이 이렇게 돌리면 고정이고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거거든요. 근데 얘는 비순정이거든요. 이게 안 돌아가요. 이게 안 돌아가고, 아, 빼고 이렇게 쑥 넣어야지 고정이 되고, 이게 이제 푸는 거 넣어볼게요. 고. 아, 이러니까 딱 고정되네 진짜. 밀어 넣으니까. 순정보다 비순정이 오히려 좀 편한 것 같아요.
좀 편하긴 편하네.
그리고 닫으면 끝. 그리고 이제 에어컨 필터. 우와, 실내 멋있는데? <laughs> 그 염주가 있고 고스톱이 있고. <laughs> 이쪽에 빼고 이거 일단 빼고, 문 자체에 고리가 달려 있어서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면은, 아, 신기하네. 문짝 자체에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절개 라인이 있으니까 당연히 얘를 이렇게 밀어 넣을 수 있겠죠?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. 뭐 이건 이제 동일하니까요. 저는 에스유브이라고 해가지고 차고가 이제 높다 보니까 굉장히 쉬울 줄 알았어요. 모닝보다 사실 쉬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친구가 얘기했을 때 오 그랬는데 하부 커버가 따로 제작이 돼서 조금만 볼트를 풀면 되긴 됐는데 좀 안쪽에 볼트가 들어있어서 이쪽 이마가 살짝 눌리더라고요. 네, 자키 없이는 조금 약간 요령이나 이런 작업 숙련도가 있어야지 가능할 것 같고요. 그냥 처음 엔진오일을 교체하시는 분들이라면 자키 없이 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. 차를 좋아하더라도 엔진오일을 자가 교체하는 경우는 진짜 극소수인 것 같더라고요. 맞지?
응.
어. 제가 일부러 leveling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친구를 시켰는데 어땠어? 엔진오일 leveling 하는 거?
Leveling 하는 거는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엔진오일 가는 걸 옆에서 지켜보니까 나 같은 직장인들은 시간도 시간이고 개인적으로 하려면은 좀 힘들지 않겠느냐.
음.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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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 친구의 의견은?
정비소를 가라. <laughs>
<laughs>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. 저처럼 이 차는 어떻게 엔진오일을 갈까, 이 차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 이런 게 궁금한 게 아니면 따로 시간을 투자해서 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. 뭐하러 그런 고생을 하고 있냐 이런 의견이 많더라고요. 네, 세 시간 정도 걸렸고 촬영을 만약에 뺀다고 그러면 한 시간 반 이 정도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일 교체는 여기서 마치고 이제 이분은 시승기인데 제 시승기는 아니고 이제 친구가 차를 타면서 지금 구천 킬로미터 탔는데 쏘렌토도 그 알려진 결함들이 많잖아요. 뭐 녹이라든지 뭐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던데 제 친구 차는 과연 멀쩡한지 이것도 좀 궁금하고 신차로 뽑아서 이제 타는 동안 뭐 단점이라든지 장점 같은 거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끝! 이렇게 정리되니까 드레인볼트 와셔가 없다? 와셔가 저기 붙어 있을 수도 있는데
와샤 붙은 것 같은데.
맞지? 붙어 있는 것 같지?
은색깔 이거.
이건 맨들맨들한데 약간 돌출돼 있고 사이즈에 있네.
예. 와셔를 와셔를 안 끼워준 게 아니었어.
어, 오토큐 형들 미안해요.
<laughs> 요게 요게 그럼 와셔라는 건데.
오, 됐다 됐다.
어, 어허허허허허허.
떨어졌어.
메리 크리스마스. 뭐 이게 나이스. 좋아 좋아. 들어간 거 맞나? 구멍 잘 봐봐. 기, 박살 내려고 그러는데? 밑에가 지금 여기가 안 맞아. 어, 됐다 됐다.